풍요의 계절 가을. 하지만 변화무쌍한 날씨가 이어지면서 쉽사리 월척 붕어의 모습은 보이지 않고 꾼의 고민은 커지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찾은 곳은 옛날에도 몇 번 왔던데 장식지를 찾았습니다. 저번 주에 낚시하셨던 분들이 조황이 괜찮았습니다. 월척, 허리급 이런 게 다수가 나왔습니다. 그래 이게 이제 소문이 나면은 많은 조사님들이 여기를 찾을 겁니다. 그래서 많은 조사님 찾기 전에 제가 먼저 와서 조황도 볼 겸 이 탐색차 여기를 찾았습니다. 날씨 변덕이 심하니까 조황이 좋을지 안 좋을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분위기가 좋고 연밭이 막 삭고 있으니까 좋은 마리수는 좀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중에 좀 괜찮은 붕어가 나와주면 다행이고요. 일단은 저는 오늘 장식지 늦가을 가을 시즌 낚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올해 봄에 이어 다시 이곳을 찾은 꾼. 오늘은 기필코 빈손으로 돌아가지 않으리라는 마음을 먹고 이곳을 찾았는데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했던가요? 비바람으로 인해 쉽지 않은 낚시가 될 것 같습니다.
추가.
비가 조금 잠잠해져야 하는데 오히려 시간이 지날수록 거세지고 있습니다. 거기에 바람까지. 이러다 연밭 언저리에 있던 붕어들까지 모두 다 깊은 곳으로 숨어버리는 것은 아닌지 걱정이 앞서기 시작하는데요. 천천히 어둠은 저수지에 내려앉고 분위기도 조금씩 무르익어가고 있는 시간. 잔뜩지를 주시하는 그때!
아,
무언가 걸려들었는데요.
뭐냐, 붕어냐, 뭐냐. 아이고, 붕어다. 하하. 아이, 수초로 감아버렸네. 아이고, 자자자자, 붕어다, 붕어. 아이고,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앙카르. <laughs> 아유, 어둠이 내리자마자 붕어를 또 반겨주네요. 아, 붕어. <laughs> 잘 생겼습니다. 사이즈는 길이는 얼마 안 되는데 체구가 상당히 좋아가지고 이 붕어가 이뻐가지고 이 장식지를 많이 찾습니다. 지금 막 어둠살이 내리자마자 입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 잘생긴 붕어다.